안녕하십니까. 세브란스병원 대장항문외과 한윤대입니다. 치질은 항문 쪽에 어, 여러 혈관이 있는데 혈관과 여러 다른 조직들이 섞여서 쿠션 같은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이 부어오르고 커져서 밀려 나오는 거를 치질이라고 합니다. 사실 치질은 정확한 표현이 아니고 치핵이 정확한 표현이고요. 치질은 항문에 생기는 여러 질환을 통, 통칭해서 하는 얘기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고생해서 오시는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치질이라고 알고 있는 부분이 사실은 치핵이 되는 것이지요. 치핵의 원인은 정확하게 이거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 없고 다양한 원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일어나게 되는데, 가장 대표적인 건 결국 그 변비나 이런 걸로 인한 항문에서의 그 압력이 계속 올라가는 상황이 지속되는 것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생기는 증상으로는 가장 대표적인 거는 일단 피가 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거기 조직을 건드리면서 변이 나가다 보면 조금 찢어지거나 그러면서 피가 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그러면서 동반되는 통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가려움증이나 잔변감 내지는 약간 어, 묵직한 느낌 이런 거가 동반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치핵을 우리가 내치핵, 외치핵으로 나누는 편인데, 내치핵은 그 항문 금방 안쪽에서 어, 있는 점막이라든지 쿠션이 좀 부어있는 상태고, 외치핵은 항문연 바깥쪽, 항문연이라고 하면 항문 바로 근방의 그 외부 변을, 외부 쪽을 얘기하는데 그 근방으로 밀려나와 있거나 밖에 있는 걸 관찰할 수도 있습니다. 치핵을 대부분 일 기에서 사 기 정도로 나누게 되는데, 일 기와 이 기는 항문 안에서 있거나 이런 상태고, 삼 기부터는 밀려 나왔다가 직접적으로 손으로 밀지 않아도 자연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정도가 되면 삼 기라고 하고요. 사 기의 경우는 어, 항문 밖으로 나온 것이 손으로 밀어넣지 않으면 들어가지 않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삼 기나 사 기 정도 되면 수술적 치료를 고려하게 되고, 일 기나 이 기는 뭐 약물적 치료라든지 생활 습관을 교정한다든지 배변 습관을 좀 교정한다든지 식이 습관 조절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조절을 하게 되고요. 종종 받는 질문 중에 대학병원에서도 치핵 수술을 하시나요? 라는 질문을 받게 됩니다. 우리나라가 의료 체계가 굉장히 잘 돼 있고 여러 환자분들이 병원의 접근성이 좋은 편이긴 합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경증 질환과 중증 질환이 있기 때문에 꼭 대학병원에 와서 치료받으실 이유는 없지만 중증도를 갖고 계신 환자분들이 종종 있어요. 뭐 암을 갖고 있으시다든지 심장이나 뭐 뇌수술을 하셨다든지 그런 어려움을 갖고 있는 상황에서 생긴 치핵 혹은 다른 치질, 치루라든지 이런 질환의 경우는 어, 대학병원에서 도움을 드려야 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어, 치료를 최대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치핵의 경우는 어, 예방하는 거가 또 중요합니다. 그 특히 예방하려면 생활습관 교정이 제일 중요한데요. 저희가 이제 대변을 보러 가서 어, 핸드폰을 한다든지 이십 분, 삼십 분이고 오랫동안 앉아 계시는 경우, 그런 경우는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가능하면 어, 빠른 배변을 하고 쾌변을 하고 나오는 게 좋은데요. 과한 압력을 항문에 주지 않을 수 있도록 생활 습관을 항상 신경 쓰시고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